자, 일 번. 정답 몇 번? 하나, 둘, 셋. 몇 번? 지원아 몇 번? 호민아 몇 번? 정답은 오 번. 자, 풀어볼게요. 이제 문법은 잘 알지? 자, 일 번. 얘들아, 비동사 피피에 밑줄이 있어. 무슨 문제? 수동이냐, 능동이냐, 태문제. 그쵸? 능동 써봐. 어, 이거랑 비교하는 문제. 어떻게 푸니? 주어가 이 동작을 하는지 되는지 따진다. 얘들아, 그들이 요청하니 요청받니? 자, 그들이 누구야? 처음부터 봐. 대부분의 문화들에서 나오네. 아주 어린 아이들은 얘네죠? 아주 어린 아이들은 보통 다른 사람들을 돕습니다. 오직 그들이 그렇게 하라고 요청할 때만이야, 요청받을 때만이야? 그렇게 하는 게 뭐지? 남 돕는 거지. 그러면 아이들이 남 도우라고 요청 받을 때만이죠? 그래서 수동 맞습니다. 얘들아, 태문제 찍기 방법. ask는 자동사니 타동사니? 뭐뭇을 요청하다. 타동사지. 그러면 뒤에 목적어 있나 봐. 목적어 있어 없어? 이거 없는 거야. 왜? ask는 목적어로 항상 사람이 나와. 맞잖아. 사람에게 뭐뭇을 요청하다, 묻다. 항상 뒤에 사람이 나와. 뒤에 봐봐. 사람 없지? 자, 타동사인데 목적어 없으면 무슨 동? 수동이죠? 알지? 그 다음에 이 번 뭐랑 비교하는 문제. 내신할 때 많이 했잖아. 자, almost는 그치? most랑 비교하는 문제. 불러봐. almost가 뭔 뜻이야? 거의라는 부사인데 뒤에 뭐 나와요? 부사니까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겠죠? 그리고 잘 들어. 명사도 나올 수 있는데 선생님, 부사가 부사가 어떻게 명사 앞에 오죠? 자, 숫자를 나타내는 명사 앞에는 올 수가 있다. 예외야, 예외. 아, 아, 숫자랑 비율도 써, 비율. 숫자나 비율을 나타내는 명사 앞에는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 퍼센트가 뭐니? Almost two percent. 오케이? Most는 뭐야? 대명사로 쓰이면 대부분.
형용사로 쓰이면 대부분의죠. 형용사일 때는 뒤에 명사가 오겠죠. 그러면 맞아 틀려? 어, 뒤에 명사인데 half는 비율이죠? 반. 그래서 거의 반. 맞습니다. 비율. 그 다음 삼 번. 동사의 밑줄이 있다. 얘들아, 동사나 준동사의 밑줄이 있으면 뭐부터 따져? 이 자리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부터 따지라 그랬지? 오케이? 이거는 동사 자리 맞냐 묻는 문제야. 다시 말하면 동사냐 준동사냐 묻는 문제야. 그러면 쭉 해석해봐. 이 자리 동사 자리 맞습니까? 자, 이 문장 처음부터 볼게요. 그러나 한 팀의 발달 심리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that 이하를. 자, that 이하 봐봐. 주어가 어디까지야? 거의 두 살짜리들의 반이죠. 그 다음 명주동, 명주동이죠. 그래서 관계사가 생략되어 있고요. 괄호 쳐봐. 관계사절 어디까지? 두 번째 동사 앞까지 이렇게 꾸며줘. 그들이 관찰했던 두 살짜리의 거의 반이 까지가 that절의 주어입니다. 따라서 이 자리는 무슨 자리? 동사 자리 맞죠. 그래서 helped 동사 맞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봐. 얘들아, 부정사도 준동, 준동사 아니야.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자리가 동사 자리인지부터 따져. 보통 동사 자리가 아니면 맞아요. 동사 자리가 아니면 맞아. 근데 시험에 나오는 부정사 용법은 두 가지가 있지? 뭐니? 첫 번째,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면 무조건 부정사 쓴다. 무슨 용법? 부사적 용법. 두 번째, 명사 앞에 와서 뭐뭐 할 명사, 앞에 명사 꾸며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두 가지만 시험에 나와. 자, 그러면 일단 동사 자리인지 해석을 해보자. 그들이 더 나이가 들면서 아이들은 돕는 행동을 사용합니다. 왜? 사회적 인정을 얻기 위해서, 위해서 이거다. 자, 동사 자리 아니고요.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 맞습니다. 답은 오 번인데요. 자, 오 번 어, establish 동사지. 그래서 이 자리가 동사 자리 맞나부터 따져.
동사 자리 맞니? 자, 해석해봐. 그들의 도와주는 행동은 형성되어집니다. 자, by the norms. 규범에 의해서. 아, norm. 규범. 그 다음, 확립합니다. 그들의 가족과 더 넓은 문화에 의해서 확립합니다. 말이 안 되죠. 동사 자리 아니죠. 에이, 얘들아, by가 전치사 아니야. 전치사 뒤에는 명사지. 동사 못 오지. 그래서 동사 자리 아니니까 틀린 거고요. 뭐로 고쳐? 준동사로 고쳐. 뭐로 고쳐? 그렇지. 얘들아, 확립된 규범이죠. 확립된, 되어진, 피피로 고쳐. ed 붙여. 자, 한 문제만 풀게요. 어, 어, 이거 아까 한 거다. 이 번. 자, 시작. 다 했어? 자, 볼게요. A. 이거 뭐 묻는 거니? 대명사니까 앞에 어떤 명사 받겠지. that은 단수야, 복수야? 단수명사 받지? those는 복수명사 받지? 그래서 단수 받냐, 복수 받냐 묻는 대명사의 수의 일치 문제라 불러. 그러면 A가 뭐 받니? 자, 이 문장 해석 아까 했지? 자, furthermore 봐봐. Furthermore. 게다가 많은 사람들은 많이 생각하지 못합니다. 뭐에 대해서?
그들이 acceptable, 받아들일만 하다고 생각하는 slang, 은어가 어떻게 받아들여지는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특별히 해석, 해석. 다른 사회적 배경의 사람들에 의해서. 아, 요 자리는 사람들이 와야죠. people. 그러면 답 뭐니? 사람들 복수니까 those가 되고요. 아까 했지? those가 지금처럼 이렇게 뒤에서 수식을 받으면 거의 사람들이란 뜻이다. 그 다음 B. 자, 준동사지. 그래서 제일 먼저 할 일. 이 자리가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파악해. 해석해봐. 그러면 동사 자리 될 수 없죠. 없지? 그러면 물어볼게. defined는 과거 동사야, 피피야? 동사 자리 아니니까 피피야. 맞지? 따라서 ing냐 피피냐 문제가 되겠죠? 이거 우리 많이 했지. 자, ing냐 피피냐 나오면 우선 뭐 구분해? 분사 구문인지 아닌지부터 구분해. 이거 분사 구문이니 아니니? 앞 뒤에 컴마나 접속사 없으면 분사 구문 아니죠. 어, 분사 구문 아니면 그냥 해석으로 풀어. 얘들아, 일단 이게 뭐 꾸며줘? 분사는 바로 앞뒤에 명사 꾸며줘. 바로 앞뒤 봐봐. 어, 여기 명사 있다. term 꾸며줘. 맞지? 그 다음 해석해봐, 해석. define, 정의하다지. 그러면 정의하는 용어야, 정의되어진 용어야? 정의되어진, 되어진. 답은 피피. 얘들아, 찍기 방법. define은 자동사니 타동사니? 뭐뭇을 정의하다, 타동사인데 뒤에 봐라. 목적어 없지? 타동사 목적어 없으면 무조건 수동 피피. 알지? 마지막 C 보시면, 아, 이거 너무 많이 했다. 얘들아, what이 나오면 두 가지만 따져. 두 가지 뭐야? 앞에 선행사, 명사 없는지. 그 다음 두 번째, 뒤에 문장 불완전한지만 따진다. 선생님, 근데요, what이 관계 대명사가 아니고 무엇이라는 의문 대명사일 때는 좀 다른 거 아닙니까? 똑같아. 얘들아, what이 무엇이라는 의문 대명사일 때도요, 앞에 명사 안 와. 그리고 대명사는 명사 역할하지. 즉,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지. 그래서 이때도 뒤에 주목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온다. 다시, what이 관계 대명사이건 무엇이건 앞에 명사 안 오고 뒤에 문장 불완전이야. 그래서 what이 나오면 요 두 가지만 따져. 자, 따져보자.
See 앞에 봐봐. 명사 있어 없어? 없지? 맞고. 뒤에 봐봐. 완전해 불완전해? 불완전. 뭐 없어? 표시해봐. of의 목적어 없고요. 또 no의 목적어 없고요. 그래서 답은 목적격 관계대명사 what이죠. 목적격이죠. 단어만 외워와. 어, 어, 십, 저기 보카 파워 십삼.
단어요?
음.
근데 영상 언제 올라와요?
이거 오늘, 오늘 이따가.
해요?
어?
뭐라고?